우리가 6등 했잖아.
컴백 전쟁 퀸덤 두 번째 경연의 6위는 아이들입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여기 무대는 좀 많이 준비해야 할 것 같아요. 그냥 뭐 아이들든가 아니면 개인기든가 진짜로.
그러니까!
그래! 왜?
오늘부터 아주 스파르타로 열심히 해야 돼, 우리.
무서워.
우리 침낭 하나씩 가져와. 여기 회사에서 다 잘 거거든.
그래.
이번에 경연 주제가 팬도라의 상자잖아. 이제 팬분들이 우리가 했으면 하는 곡을 이렇게 받았어.
맞아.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는 거야, 골라서.
궁금하다.
팬들의 의견 막 봐야 될 거야.
리스트.
뭐? 와, 이유까지 써주셨어요.
아, 봐봐, 봐봐, 봐봐. 아이들 수록곡 무대 원합니다. 근데 맞아, 우리가 생각보다 우리 타이틀 빼고는 별로 한 적이 없어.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좀 우리 곡을 뭔가 하고 싶은 이유가 우리는 전곡 작사 작곡을 하잖아, 어쨌든. 뭔가 그래서 우리 노래를 하면은 좀 우리 스타일로 좀 그렇잖아. 나는 이거 하고 싶은데 세 번째 싫다고 말해.
싫다고 말해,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해 봐. 내 맘이 떠날 것 같지, 너가 미워질 것 같지.
내가 그거 하고 싶다 했잖아. 기괴한 거. 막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싫다고 말해를 좀 그렇게 편곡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우리 수록곡 하는 게 걱정이 있어, 나는.
왜?
그러니까 어쨌든 팬들이만 보는 거 아니잖아. 솔직히 말하면 이 무대는. 관계자들이 어떤 사람 오실지도 모르고 솔직히 싫다고 말하고 우리 팬이 아니었으면 절대 모를걸.
맞아.
근데 괜찮아. 왜냐면 이게 팬도라의 상자잖아.
나는 공감 안 될까 봐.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뭔지 알지?
근데 진짜 딱 팬분들만 생각하면 수록곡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응.
그리고 그중에 싫다고 말해도 좋은 것 같아.
응.
난 좋아.
아, 그래?
어.
수진이는 좋아?
난 좋아.
우기는?
나?
우기 기분 막 지금 표정이 안 좋아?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무서워, 나 지금.
봐봐, 봐봐, 봐봐. 혼자 일어나서 솔직히 팬들이 하는 너무 좋지.
<laughs>
왜냐면 이 무대 한 적도 없고. 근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 모르시는 게 나는 좀 걱정되고.
그럼 내가 한번 어필을 해봐도 돼? 싫다고 말해.
아니, 좋아. 싫다고 말해.
싫다고 말해는 우기가 지금 용납할 수 없으니까 어필 한번 해볼게.
아, 왜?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알았어.
일단은 싫다고 말해를 좀 공포 버전으로. 난 좀 기괴한 편곡을 많이 하고 싶어. 그리고 갑자기 BPM을 어떤 구간만 막 100으로 바꿔가지고 막
오, 무서울 것 같아.
뭔가 그런 느낌도 가고 싶고 또 뭔가
넘어오고 있는데?
비트감이 원래 없는 발라드잖아, 이 노래가. 근데 좀 댄스로 편곡을 하면은 멋있지 않을까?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표정은 다 어떤 표정을 줘야 될까? 뭔가 처음에는 이렇게 멍 때리다가 눈에 힘을 줘야 될 것 같아.
멍 때리도.
이렇게. 이렇게.
진짜 무서워.
싫다고? 싫다고?
아니 진짜.
내가 싫다고?
좋아! 너무 좋아.
그러면은 싫다고 말해?
해도 돼? 그럼? 싫다고 말해. 좋다고 말해! 좋아! 센스 있는 거야?
센스 있지.
난 반했어.
반했어?
반했어. 이거 듣고 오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안 한다? 싫다고 말해.
스텝!
싫다고 말해!
땅땅! 좋아.
너의.
기괴하게 박수 치면 어떻게 쳐? 못하겠어. 역시 여기였어. 이거야. 나기 좋아 내 스타일.
긴장보다는 이번에는 기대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뭔가 이 멋있는 이 무대를 다른 이제 관객분들한테 보여줬을 때 어떤 반응일까라는 기대가 됐던 것 같아요.
오직 퀸덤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무대. 그 첫 번째 주인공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음악이 시작되는 순간 눈빛부터 돌변하는 퀸덤의 막내 팀이죠. 아이들.
아이들. 우와, 맨발인데? 약간 흰 드레스인데 피로 물든 느낌 아니야?
뭔가 반전이다.
맨발이야. 뭔가 해.
맨발의 아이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네. 우리 아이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근데 실례지만 혹시 신발을 다 잃어버리신 것 같은데.
저희가 오늘 열심히 춤을 추기 위해서
네네.
네.
네.
신발을 두고 왔습니다.
혹시 어떤 컨셉이길래 신발을 다 지금 벗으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는 이번에 슬픔 속에 있는 분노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슬픔 속에 있는 분노.
하고 싶은 게 그거 있는데 나는 퀸덤에서 어쨌든 한 번은 맨발을 하고 싶어.
좋을 것 같아.
위에 옷은 맨발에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고.
아, 어울리지 않는.
좀 이상하는데 근데 뭔가 안 어울리는데 뭔가.
그럼 더 단선.
우리 너무 슬퍼서 미친 거야.
미친 사람 컨셉이지.
미친 사람이야 우리. 저는 아이들이라는 팀이 편견에 도전을 하는 팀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드레스에 어울리는 신발은 구두라는 편견을 깨고 맨발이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좀 이번에 되게 다크하잖아.
맞아.
네. 이건 다크 정도가 아닌데 정말 이 정신이 이상해질 정도로 그런 컨셉이잖아. 각자 생각하는 좀 그 다크한 컨셉 그림을 좀 그려보고 이따가 또 오신 분이 계시거든.
다크. 네. 오케이.
우리를 씬 스틸러로 만들어주실 분을 또 오시거든.
와.
이따 조언을 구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싫다고 말해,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해 봐. 내 맘이 떠날 것 같지, 너가 미워질 것 같지.
그래도 다들 같은 색감을 쓴다, 우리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뷰티 크리에이터 신림입니다. 책상 위에 뭐가 올려져 있죠?
와!
눈에 들어왔네.
우와, 대박. Oh my god, 완전 블링 블링해.
글리터! 내 사랑.
나는 이거, 우리 컨셉.
빨간 이게 뭐야?
짱 빨개.
자, 그러면 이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의 키 메이크업은 눈화장이에요. 눈과 입술. 붉은 느낌의 다크한 메이크업에는 요 느낌의 글리터가 굉장히 잘 매치될 것 같은데요. 굉장히 세련되고 블링 블링한 그런 다크를 연출을 해볼 거예요. 핑크스러우면서도 레드랑도 잘 연결이 되는 그런 컬러예요. 이제 붉은빛을 조금씩 조금씩 더해볼게요.
뭔가 빨개졌다.
이제 또 중요한 거 우리 립이죠. 립은 굉장히 또 여러 가지 색깔이 거기 안에 들어있는데
Yo, this is this.
여기 이런 빨간색 립이 매치가 된다면 가장 강력한 레드가 들어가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죠. 뱀파이어 눈물 흘리는 그런 느낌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 친구들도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예!
얘 진짜 반짝거려. 엄청 예쁘다.
오. 대박.
와, 언니 뭐 했어?
진짜 예쁨이 100 정도 추가됐어.
아, 진짜로?
뭔가 대박이지?
색깔 되게 잘 나왔네.
마지막 각오의 말씀 어필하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뭔가 이번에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진짜 잘 준비했거든요. 뭔가 스타트로 오프닝으로 여러분들 눈에 뜰 수 있게 저희가 진짜 찢어버릴 거예요.
아, 좋습니다. 컴백 전쟁 퀸덤 아이들의 무대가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Who's running the show?
내가 긴장돼 또. 아, 왜 이러니 진짜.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아이들 뭔가 잘 준비했을 것 같아. 뭔가 진짜 이거 하고 했을 것 같아.
기대된다. 항상 도전하는 아이들인 만큼 이번에도 발라드도 이런 편곡을 하면은 충분히 무대를 멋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고요. 분노를 표현하는 팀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고요. 소름 돋는다. 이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서웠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얘네 뭐지? 진짜 미쳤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싫다고 말해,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해 봐. 내 맘이 떠날 것 같지, 너가 미워질 것 같지, 가벼워질 것 같지. 좋다고 말해, 아니 사랑하고 있다고 말해. 좋았던 그때와 같이 이제 사랑할 순 없니? 네 눈빛은 대답을 건네고 미안한 듯 한숨만 내쉰다. 그렇게 무너진다. 난 무너진다.
너와의 시간은 멈추고 그렸던 미래가 안 보인다. 꿈처럼 부서진다.
다 부서진다.
어두워지고 심장이 멈추고 눈물이 번져 날 본다면 멀어질까? 날 멀어질까? 사랑했었던 네 맘을 채웠던 난 지금 죽을 것 같은데 난 멀어질까? 난 멀어질까? 난 멀어질까?
어머머머머머. 어머 어머.
난 멀어질까?
싫어진 거잖아.
와. 와. 뭐 했는데? 립스틱 이거 했어.
싫어진 거잖아.
내 사랑이 변한다 생각 안 해. 그 뜨거웠던 것이 어떻게 변해? 너 거짓말하는 거잖아. 아니면 지금 싫다고 한번 말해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도 날 떠나갈 수가 있어? 날 떠나면 이렇게 이렇게 될 텐데 날 떠나갈 수가 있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도 날 떠나갈 수가 있어?
어머. 어머.
날 떠나갈 수가 있어? 날 떠나면 이렇게 이렇게 될 텐데 날 떠나갈 수가 있어?
설렜던 시작은 어디로 내 팔 밑에 눈물만 남는다. 모든 게 무너진다. 넌 무너진다.
지나간 추억을 머금고 알면서도 또 내게 묻는다. 이렇게 끝인 걸까? 끝인 건가?
어두워지고 심장이 멈추고 눈물이 번져 날 본다면 멀어질까? 멀어질까?
사랑했었던 네 맘을 채웠던 난 지금 죽을 것
같은데 난 멀어질까?
싫다고 말해. 그래 계속 그렇게 말해. 좋았던 그때와 같이 이제 사랑할 것 같이.
뮤지컬 아니 뮤직비디오 보는 느낌이었어요.
뮤직비디오 보는 줄.
아우.
와 진짜 잘한다.
아, 미쳤다 진짜. 와, 대박.
너무 잘한다. 와, 잘한다.
이가셨어. 그러니까 할 말을 잃었어 내가 지금. 우리랑 너무 다른 컨셉이네.
와, 진짜 대박이다.
Respect! Respect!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광기가 있네.
아, 맞아. 그 말이.
친구들이 광기가 있어.
아이들은 진짜 일단 우선 박수. 너무 잘하더라고요. 워낙 유명한 타이틀곡들이 많으니까 그 수록곡은 잘 몰랐었었는데 몰랐던 저도 확 각인시키게 만드는 무대지 않았나 싶고.
뭔가 그 연기? 무대 위에도 연기자분만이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가수들도 연기를 하거든요. 그 곡 안에 있는 감정을 들려드리기 위해서. 근데 그걸 너무 잘 전달받았던 것 같아요.
멋있어요?
잘한다!
잘 번졌어요. 미쳤어.
하나, 둘, 셋.
일단은 너무 뭔가 후련하고요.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이번에 그냥 진짜 즐겼어.
그래서 너무 후회 없이 한 것 같아서 되게 행복해요, 지금.